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와함께 문학방송을 진행하는 시인 민윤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주 잘 관리되고 있는 초가집 두 채를 보고 계십니다. 이 초가집은 바로 만해 한용운 시인의 생가입니다. 이 생가 바로 옆에 민족시비공원을 저는 취재하러 왔습니다. 제가 만드는 월간시는 매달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시비, 또 등산로에 있는 시, 목판시 이런 것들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민족시비공원을 찾아왔습니다. 민족시비공원은 글자 그대로 일제강점기 때 일제에 항거하고 민족의 자존심을 지킨 아주 고매한 정신의 소유자인 민족시인들의 시비를 세운 시비공원입니다. 여느 시비공원과는 다르게 여기 모셔진 시비들은 한 분 한 분이 저희가 민족의 스승으로서 모셔도 되는 그런 분들입니다. 제일 입구에는 한용운 선생의 복종이라는 시비가 있습니다. 복종. 남들은 자유를 사랑한다지만은 나는 복종을 좋아하여요. 자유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에게는 복종만 하고 싶어요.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은 아름다운 자유보다도 달콤합니다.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한용운 시인이 얘기하는 그 복종, 누구에게 복종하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예. 백석이군요. 백석 시인의 모닥불. 이 모닥불은 그렇게 우리가 많이 본 시인은 아닙니다. 이분은 해방 이후 문예진흥원장도 지내셨던, 그리고 서울대 교수로 오래 봉직하셨던 정한모 시인의 나비의 여행입니다.
홍성 민족시비공원이 다른 지역에 있는 시비공원과 다른 점, 그리고 좋은 점은 작고 시인들 중에 우리가 사표로 모실 만한 그런 분들의 시들을 한 군데 모았다는 점과 이념의 좌나 우를 가리지 않고 민족과 나라를 걱정하는 그런 애국적 열정이 있는 시인들의 시를 한 군데 모았다는 점입니다. 이육사 시인의 절정입니다. 해방되던 해 북경 감옥에서 순국한 이육사 시인의 절정을 지나면 4.19 이후에 껍데기는 가라, 금강 장시를 써서 독재 정권에 항거한 그런 저항정신의 대표적 시인으로 알려진 신동엽 시인의 껍데기는 가라, 너무너무 유명한 시죠. 그 다음에는 김남주 시인의 자유입니다. 이 역시 군사정부, 군사정권에 맞서 싸우다가 오랜 투옥 생활에서 지병을 얻어서 일찍 요절한 김남주 시인의 시인데 시 제목이 자유입니다. 역시 자유는 우리에게 소중한 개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익의 대표 시인이라고들 얘기하는 유치환 시인의 바위입니다. 그 다음에는 유치환 시인보다 훨씬 이전에 우리는 슬픈 사랑의 시를 노래한 진달래꽃의 시인으로만 알고 있는 김소월 시인의 바라건대는 우리에게 우리의 보습대일 땅이 있었다면 굉장한 저항의 내용을 담고 있는 김소월 시인의 시입니다. 그 바로 옆에는 역시 얼마 전에 작고한 조태일 시인이죠. 저는 시칼론이라는 시를 상당히 감명 깊게 읽었는데 조태일 시인의 시는 풀시입니다. 아주 서정적인 그런 시입니다. 좀처럼 우리가 읽어볼 수 없는 조태일의 시를 봤습니다. 그 시 옆에는 벌개미 치들이 지금 자라고 있고 바로 옆에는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분이죠. 정지용 시인의 고향. 고향에 고향에 돌아와도 그리던 고향은 아니려뇨. 산꿩이 알을 품고 뻐꾸기 제철에 울건만 마음은 제 고향 지니지 않고 먼 항구로 떠도는 구름. 해방되기 전에 일제강점기하의 지식인들이 고향을 빼앗기고 타국을, 타지를 유랑하는 그러한 심정을 담았고, 그 다음에는 구상시인의 오늘입니다. 이 오늘도 상당히 유명한 시죠. 마음이 가난한 삶을 살아야 한다. 이런 아주 명언이 있는 시인입니다. 구상시인은 이념의 좌우와 관계없이 우리나라 시인들이 정말 참된 시인의 스승으로 모시는 그런 시인이시죠. 예, 민족시비공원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시입니다. 그날이 오면, 심훈. 그런데 이 작품을 해방되기 직전이나 이때 쓰신 게 아니라 1930년대에 썼다는 겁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 죽이면 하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심훈 시인은 이 시처럼 그날을 보지 못하고 해방 전에 작고하셨지요. 상록수라는 그 명작 장편소설도 쓰셨고 또 영화감독도 했고 저널리스트로도 혁혁한 그런 업적을 남기신 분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화여대 교수로 오래 봉직하신 해야소사라의 박두진 시인의 해입니다. 해. 마지막이라고 그랬는데 몇 편 더 봐야 되겠습니다. 예. 소나무 그 수림이 양옆에 오래된 소나무가 늘어서 있습니다.
예. 변영로 시인, 요즘 젊은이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논개, 거룩한 분노는 종교보다도 깊고 불붙는 정열은 사랑보다도 강하다. 이 두 줄이 이 시의 압권이지요. 변영로 시인은 대한민국 건국 당시에 외무부 장관을 역임하신 변영태 장관님의 동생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나의 사랑하는 나라 김광섭. 이분은 이승만 대통령 시절, 그러니까 자유당 정권 때 대통령 비서실장을 오래 봉직하셨던 분으로, 우익의 어쩌면 대표적인 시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상에 내가 사는 한 마을이 있으니 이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한 나라 이러라. 역시 조국 대한민국 해방된 우리나라를 가장 사랑하는 나라라고 표현한 가슴이 뜨거워지는 시입니다. 바닥에는 잔돌이 깔려 있군요. 걷기는 바닥을 보면서 걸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멀리 내려다 보이는 것이 한용운 생가의 뜰입니다. 한용운 생가 그 앞에 한용운 문학관, 만해문학관 앞에도 한용운 시인의 시가 몇 편 있습니다.